무슨 소리야, 가자.
에이, 에이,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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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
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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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, 나 진짜 미안해, 진짜 미안해. 알았어. 야, 페라, 미안, 미안. 팀 맞아.
꺼져, 꺼져, 꺼져. 지금,
잠깐만, 다시 해야 돼. 잠깐만, 다시 해야 돼. 조졌다.
야! 야, 이놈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이 빨리.
Double kill,
<laughs> 야,
진짜.
triple kill.
웃겨가지고 내 점프에 집중이 안 돼, 이거 왜 이러냐.
로라 한 번 팬다가 아니고, 두번 한 번 팬다가 아니고.
아, 아.
두 눈만 팬다. 씨.
노말이 이게 쉬워.
때문에 난 로운이 목 베노다 미영주.
아니, 왜 저러네.
야. 왜냐면 잠깐 나 너만 노린다, 너만 노린다.
싸우네 이걸. 녹화 중에서 싸우네.
그냥 녹화 쟤는 맨날 나한테 시비라 걸어.
오, 오. 녹화 중에도 싸우는 이걸.
자, 나 이거 무서워.
무서워.
아,
머리밖에 안 보여.
무서워.
마지막 기회예요.
잠깐만요.
죽어요. 마지막 기회예요.
디디디디.
마지막 기회.
네, 목표는 집이 죽어.
마지막 기회예요.
잠깐, 형님들?
이거 떨어진다. 이거 떨어진다.
이거 뭐?
로라 잘가 즐거웠어.